여기 집에서 맨날 쥐어터지고 있는 이번 애니의 주인공 사카마치 킨지로. 엄마 동생 둘 다 프로레슬링을 배워서 어렸을 때부터 샌드백 마냥 두드려 맞고 있는데요. 덕분에 주인공은 여자 가까이 오면 무서워서 코피를 흘리는 특수체질이 생겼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찌찌가 됐습니다. 이런 pussy 같은 체질을 들키지 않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남자를 가까이 하게 됐는데
やっぱり男が好きなのか。
어느새 이 학교에서 유명한 탑게이가 돼버렸죠. 그러다 하루는 여자들이라면 환장을 하는 이사장의 딸 카나데의 집사 스바루. 이 스바루의 엄청난 비밀을 알게 되는데 모든 게 완벽했던 집사 스바루가 알고 보니 여성용 팬티를 입고 다니는 C변태였다는 사실을 알게 된 주인공.
僕のパンツが見たくてあのドアを開けたんだろう。
誰がお前のパンツなんか見る。
もはやお前に人権はないぞ。
게이한테 인권은 없다면서 냅다 패버리는 스바루. 근데 집에서 맨날 처맞으면서 생긴 맷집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僕の家には代々伝わる記憶消去術がある。
それって
殴るんだ。
그럼 이제부터 기억이 없어질 때까지 패볼 테니까 한번 버텨보라고 하는데, 하지만 이름에도 남자였고 여자가 무서웠던 거지 남자는 상관없었습니다. 여기선 남자답게 한번 붙어볼 생각인 것 같은데요.
今度こそ仕留めてやる。僕の羊ナックルでな。
お前ってネーミングセンスないな。
なんだよ。くそ、かっこいいと思ったのに。
可愛いぞこいつ。
이제는 진짜 지 정체성까지 흔들리기 시작하는 그때 위기로부터 스바루를 구해주는데 주인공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워하는 그것.
お前女の子だったのか。
이제는 모든 기억이 사라지게 생겼죠.
問答無用。
눈을 떴을 땐 아쉽게도 전부 기억이 납니다. 하는 수 없이 옆에 있던 카나데가 모든 걸 설명해주는데
スバルの家の男子は代々私の家に執事として仕えてきたの。でもスバルは一人っ子で他に執事の仕事を継ぐ者がいない。
집안 사정 때문에 여자의 몸으로 집사일을 맡게 된 스바루. 3년 동안 아무에게도 들키지 않고 임무를 완수해야 했는데 들켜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pussy 체질이라는 걸 들켜버렸죠.
あなた自分の恐怖症を治したいとは思わないの？だったら手伝ってあげましょうか。その代わりにスバルが女の子だってことを誰にも言わないでほしいの。
이렇게 서로의 비밀을 지켜주는 협력관계를 맺게 되는데 그 말은 즉 24시간 감시받는다는 걸 뜻했죠.
それより見たな、僕の裸。
今日からこんな生活が俺の日常になるのか。
그 뒤로 같이 붙어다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교내는 어느새 이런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하지만 스바루는 누가 뭐래도 여자였는데요. 오늘은 스바루의 정체가 들통날 수도 있는 신체검사가 있는 날입니다. 다른 건 몰라도 제일 문제가 바로 저거였는데,
俺がこの絵の胸囲を測ります。78センチ。
하지만 간호사가 또 여자여서 주인공도 문제였는데,
測らせてください。僕ならちょっとは慣れたろ。
この絵すまん。
いや、僕こそ。
근데 문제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俺がこの絵に聴診器を当てます。
さすがにそれは。
이 새끼 뭐야?
기절로 상황을 무마시킨 주인공. 이번엔 스바루가 도와줄 차례입니다. 주인공의 체질을 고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데 이걸 쓰면 딱 한 번 스바루의 진짜 주인님이 될 수 있습니다.
何でもお申し付けください。
何でもって。
하지만 그때 게이 소문을 듣고 미행하던 여동생한테 딱 걸렸습니다. 동시에 스바루의 비밀이 들켜버렸는데
まさか先輩が女装趣味のある変態さんだったなんて。
あ？
私の兄さんを返せ。
뭔가 오해를 시게 하고 있어서 다행히 들키진 않았는데 그것 때문에 또 새로운 장르가 뽑히게 생겼죠.
この絵先輩って変わってるけど強くてかっこいいよね。私大好きになっちゃった。
막 비벼. 존나 비벼?
그 뒤로 동생의 스바루에 대한 집착이 심각해졌습니다.
スバルはあなたのお兄さんのことが好きなのよ。でも安心して。ジロー君はこの私と付き合ってるんだもの。
근데 갑자기 이런 개같은 사각관계를 만들어 놓고 더블 데이트를 하러 왔습니다. 여자임을 숨기기 위해서 진짜 남자 탈의실까지 들어와서 환복하는데요. 근데 이건 당연히 코피 흘려도 이해가 되는 부분인데
저 새끼가 쳐 돌았나?
과도한 출혈로 잠깐 기절한 사이 괴한으로부터 전화가 왔습니다. 스바루는 날붙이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었는데요. 칼 앞에서 난난 나약한 여자아이로 변하는 스바루를 기절시키고 혼자 왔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맞는 건 자신 있었는데 저거는 한 번 맞으면 그냥 갈 것 같은데.
遅かったじゃないか、執事君。震えなくていいのかい？前にここで会った時、君は泣きながら震えていたね。
어릴 적에 납치를 당했던 카나데와 스바루. 그때 이 칼에 대한 트라우마가 생겼지만 모두를 구하기 위해선 극복해야만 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 이 괴한이
スバルの父親、そして鈴月家現当主、つまり私の父の執事をやってるわ。
모든 건 스바루의 트라우마를 극복시키기 위한 연출이었는데 덕분에 완벽히 나은 모습을 보여주죠. 그리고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황금 연휴의 시작. 동생도 훈련 가서 아무도 없는 집에서 개꿀 빨 생각에 신났는데 집에 이런 게 찾아왔습니다.
いいじゃないジロー君、詳しい事情なんてものは。
뭐 대충 이런 이유로 같이 사는 동안에는 집사로서 봉사해준다고 하는데요.
主の背中を流すのは執事として当然の義務だろ。
참 다양한 걸로 밀어주는 저 떼는 서비스에 만족하는 그때 여동생이 왔습니다. 지금 이 모습을 본다면 여자인 게 들통날 게 분명했는데
ここに綺麗に畳まれた女性下着があるのはなんでかな。
やあ、クレハちゃん。
この絵先輩。
あ、クレハちゃん。
욕실에 오래 있던 탓에 주인공이 감기에 걸려버렸습니다. 스바루가 간병이랍시고 하는데 이젠 그냥 좀 꺼졌으면 좋겠는데
僕はジローの執事だ。だからジローの病気が治るまで屋敷には帰らない。
눈앞에서 쓰러지는 꼴을 보고서야 그제서야 심각성을 깨닫는 스바루와 쓰러질 정도로 아파도 여자의 눈물을 먼저 닦아주는 존나게 sweet한 주인공.
約束する。俺はそう簡単にくたばったりしないから。お前が知らないうちにいなくなったりはしないから。だから安心して。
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ご主人様。
감기 때문에 아무것도 못한 연휴가 끝나고 등교를 하다가 이번엔 교통사고를 당합니다. 근데 경상은커녕 존나게 멀쩡한 주인공.
ピンク。
どうしてあんたなんかがスバル様の友達になれたの？
핑크판스도 스바루를 좋아하는 많고 많은 여자애 중 한 명이었습니다.
私と付き合いなさい。
はい。
근데 스바루가 아니라 주인공한테 사귀자고 합니다. 정확히는 남친 행세를 해달라고 하는데 안 해주면 이 사진을 교내에 쫙 뿌리겠다고 합니다. 얘도 동생이랑 똑같이 여장이나 하는 변태 새끼로 착각했는데 이대로 갔다간 상황이 더 꼬일 수도 있어서 학교 축제 때까지만 어울려주기로 합니다.
悪くねえよ。
そう？じゃあこれにする。買ってきて。デートは男がおごるものってね。
근데 얘는 지갑이 필요했던 건지 자꾸만 뭘 사달라고 하는데
なんかもうあんたといるの飽きてきちゃった。あんたもスバル様んとこ行ってくれば。
は？
どうせあんたも私なんかといって楽しくないでしょ。
말투에서부터 느끼셨겠지만 핑크판스는 사실 찐따였습니다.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는 개찐따였죠. 핑크판스가 스바루에게 느낀 감정은 동질감이었습니다.
あの頃のスバル様は誰も寄せつけない孤独な王子様だった。そして思ったの。もしかしてこの人も私と同じなんじゃないかって。
하지만 주인공을 만난 뒤부터 바뀐 스바루를 보고 자기도 혹시 몰라서 한번 주인공에게 접근해봤지만 정작 본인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さっきお前の秘密を教えてもらったからさ。今度は俺の秘密を教えてやるよ。
女性恐怖症？
이렇게 서로 간의 비밀을 터놓으면서 핑크판스에게 친구가 생겼죠.
ジローの友達なら僕の友達でもあるな。
분명히 집에서 자고 있었는데 눈을 떠보니 모르는 장소에 옆에 공포가 있습니다. 여름방학이 시작된 기념으로 주인공의 의지는 개무시된 채 납치당했는데요. 알아보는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 스바루도 스밍아웃을 한 채로 왔는데
バカチキ？あんたこんなところで何してるの？あれ、兄さん？
거기에 알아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スバルのいとこの高梨プニルよ。
ん？
すっごく可愛いお名前ですね。
信じちゃったよ。
이렇게 그냥 대충 둘러대고 다같이 놀고 있는데 스바루의 표정이 좋지 않습니다.
お母さんはずっと僕のことを心配していた。僕にちゃんと友達ができるかって。
여자란 사실을 들키지 않기 위해서 사람들과의 접촉을 피해왔던 스바루. 공포증이 있으면서도 스바루를 위로해주는데요. 처음 생긴 친구를 어머니께 소개합니다. 근데 여기서도 욕심내는 스바루.
ただの友達じゃ嫌なんだ。
관계가 아직 다 정리되지 않은 채 2학기가 시작됐습니다. 주인공을 만날 생각에 벌써부터 두근대기 시작하는데요. 평정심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하지만 얼굴만 봐도 도끼도끼하죠.
おのれ。
熱い。
놀랍게도 MSG로 넣은 와인 한 방울에 완전히 가버린 스바루가 주정을 부리는데 그녀의 주정은 주인공에게 있어 치사량이었습니다.
俺だってお前のこと最高の友達だと思ってる。だからもうやめてくれ。この関係を崩さないためにも。
그때 의미를 절친이라고 해석한 비용신색. 그때 카나데의 부주의로 계단에서 미끄러져서 부상을 입었습니다. 스바루가 옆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발생한 사고에 본인을 자책하고 있는데
お前はもう執事じゃない。
거기에 이참에 집사를 관두고 여자의 삶을 살라는 말을 듣습니다. 도망가는 스바루를 주인공이 서둘러 쫓아가는데 하지만 그때 나타난 오늘은 삥꾸가 아닌 줄무늬의 도움으로 서둘러 다시 쫓아가는데요. 오늘은 도저히 집에 들어갈 기분이 아니라는 말에 맞춰주는데
ジローはしたくないのか。
곧바로 대가리 속에 떠오르는 수많은 야동들. 이거면 공포증 따윈 그냥 단번에 치료 쌉 가능일 것 같은데
今はしない。
え？
나는 쓰레기 새끼의 대가리 멍청해 바보라고 해.
동화 속에나 존재할 법한 손만 잡고 잘 거야를 진짜 보여주고 있죠. 하지만 다음날 스바루의 모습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スバルは転校したわ。
스바루가 가고 푸니루가 왔습니다. 주인공은 이대로 괜찮겠냐며 솔직한 심정을 묻는데
できるなら戻りたい。普通の女子高生でもいいと思ってたけど、なんだかすごく寂しくて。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스바루를 위해 서명운동에 나섭니다. 많은 사람들이 스바루가 다시 집사 일을 할 수 있도록 힘을 합쳤고 그 결과 다음날 집사로 복귀한 스바루가 등교합니다.
プニュルはね、また転校したわ。
자신을 위해 이렇게까지 해주는 주인공에게 보답하는 모습을 끝으로 이야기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早くお前が女性恐怖症を治さないと、これ以上先に進めないだろう。
2011년 3분기에 방영한 마요치키는 솔직히 이 정도면 남자로도 싹 가능. 애니를 보다 보면 중간중간에 과한 서비스 신 때문에 눈살이 찌푸려지는데 그건 존나 자세히 보기 위함이었고요. 또 중간중간에 이렇게 대놓고 오픈하는데도 못 알아본다는 게 존나 레전드긴 한데 여장남자라는 아슬아슬한 컨셉이 언제 들킬지 모르는 스릴감이 짜릿했습니다. 근데 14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2기가 안 나오는 거 보면 또 원작이 좆박은 것 같은데 아쉽게도 결말을 보려면 원작을 따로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애니 한줄평. 진짜 저기서 질렀으면 이기고 나발이고 바로 치료돼서 결말 낼 수 있었다. 끝.